제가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브니엘 성가대가 이렇게 은혜로운 성가대인지 미처 몰랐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김유경 권사님한테 새벽 기도 같이 쌓자 이런 권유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매일 우리 권사님이 새벽 기도를 쌓고 있더라고요. 그 이후로 우리 성가대가 더 은혜로운 성가대가 된 것 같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6월 첫날 첫 주일이며 평신도 주일을 맞아 부족한 제가 주님의 말씀을 나누는 자리에 섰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섰사오니 저의 지식이나 말솜씨가 아닌 오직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주님의 뜻이 온전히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며 말씀을 전하고자 하오니 주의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저를 통해 주님의 뜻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듣는 모든 이의 마음도 주님께서 열어주셔서 사람이 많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통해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복된 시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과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광고해 드린 것처럼 오늘은 평신도 주일입니다. 평신도 주일을 잘 지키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그동안 평신도 주일을 잘 지키지 않았습니다. 기억해 보니까 그 전에 한 두세 번 제가 장로님이 설교를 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특별히 평신도 주일이 뭐냐, 그 평신도 주일에 대한 의미와 그 유래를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하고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평신도는 단순히 교회의 구성원이 아닌 세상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중요한 사역자인 것입니다. 평신도 주일은 이들, 즉 우리 평신도가 교회와 사회 속에서 감당하는 사역을 조명하고 격려하는 날입니다. 감리교는 모든 신자는 사역자라는 신학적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리교는 장로교 다른 성당하고 틀립니다. 처음부터 감리교가 시작될 때부터 평신도 사역이 왕성하게 이루어졌던 겁니다. 우리가 평신도 주일의 유래를 간략하게 살펴보면 평신도는 18세기 영국 분이신 존 웨슬리에 의해 시작이 됐는데 그 초기부터 평신도의 활발한 참여와 전도, 구제, 또 구역 모임 등을 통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이 평신도가 감리교의 모든 활동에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했던 것이죠. 존 웨슬리 시대의 평신도 사역이 활발해졌는지 이 시대의 상황을 우리가 보면 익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18세기에 영국은 산업혁명의 영향으로 농업사회에서 공업사회로 전환되면서 농촌에 있던 젊은이들, 농촌에 있던 분들이 도시로 몰려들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도시화가 되고 노동자가 많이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 사회 문제가 각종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빈곤의 차이가 심해지고 또 특별히 공장 노동자들의 착취가 이루어져서 아주 힘든 그런 사회의 극심한 상태가 이루어졌던 겁니다. 특별히 영국에서 국교회라고 하는 그 국교회에서는 지도자, 사회적인 지도자만 거기 믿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려운 분들을 착취하는 그런 시대 속에서 도덕적이고 또 영적으로 굉장히 타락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평신도가 들게 일어나게 됐고 그 앞에 나섰던 사람이 존 웨슬레 목사님이었던 겁니다. 금년도가 우리 한국 선교 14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한국 감리교회는 1885년도에 미국 감리사 선교사인 아펜젤러 목사님에 의해 설립이 되었습니다. 선교 초기부터 한국도 평신도의 자발적인 봉사와 헌신이 교회 확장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겁니다. 이 정신을 계승해서 우리 평신도의 헌신을 기념하는 주일인 오늘 평신도 주일이 생기게 됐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장로, 서울연회 장로에서 주관한 영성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수련회 기간 중에 헐버트 선교사에 대한 연구원장이 그때 말씀을 선포했던 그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 교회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그 헐버트 이 선교사에 대한 또 이분에 대한 그 책을 이분이 글을 쓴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 앞에 계시는 이찬희 권사님이 2020년 1월에 쓴 책인데요. 그 책 제목이 닮고 싶은 사람, 한국을 아름답게 만든 사람이라는 책 제목이 있습니다. 여기에 6명의 선교사가 나옵니다. 이 6명은 모두가 평신도였습니다. 의사였고 변호사였고 화가였고 이런 분들이 우리 한국의 독립을 위해서 각종 나라에 하며 3.1 운동에 이런 것도 전 나라에 이렇게 알리고 해서 우리 한국의 독립에 기여한 그런 큰 역할을 했더라고요. 그 중에 대표적인 분이 올리버라고 하는 캐나다 선교사. 이분은 일반 공장에 다니다가 약사가 됐다가 의사가 됐다가 거기에서 한국에 정말 죽어가는 그 백성이 많은데 의사가 필요하다, 이런 설교를 듣다가 거기에 응답해서 한국에 오게 와서 한국에 의사 많은 치료를 해줬던 분. 그 다음에 또 헐버트라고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분은 미국 선교사인데 이분도 의사로서 여기 와서 특별히 이분은 한국의 독립운동을 지원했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로제타라고 하는 여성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는 처음에 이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또 의사, 의학, 그 다음에 학교를 세웠죠. 병원하고 학교. 그게 모태가 돼서 한국의 저희 선교가 또 급작히 이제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하여간 우리 한국 교회는 매년 6월 첫째 주일을 평신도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교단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제정한 절기로 이날은 평신도 단체들이 중심이 되어 예배, 특히 설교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모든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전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배로 부흥하는 교회, 순종으로 세워지는 공동체를 주제로 삼았습니다. 작년 1월 달에 우리 목사님이 부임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금년도에 특별히 교회로 부흥하자 하는 이 모토를 내걸고 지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감리교회 평신도 주일입니다. 목회자와 함께 이 땅에 교회를 세워가고 복음을 전하는 소중한 사명자로서 교회를 섬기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로 다시금 부르심을 확인하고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은 우리 평신도들이 어떠한 정체성과 사명을 갖고 있는지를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교회의 예배의 참여자가 아니라 합력자의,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으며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와 봉사, 선교와 구제, 직장에서의 삶, 가정의 삶, 그리고 지역사회 안에서의 섬김, 이 모든 것이 평신도의 사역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는 더 이상 목회자 한 사람으로 유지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로서 역할을 다할 때 우리 교회는 건강해지고 세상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배를 잘 드리십니까? 여러분 봉사에 잘 참여하십니까? 선교와 구제는 지역사회를 잘 섬기고 있나요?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교회로 예배로 부흥하는 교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진심으로 우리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부흥하기는 하는데 예배로 부흥하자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도대체 예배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강조하고 예배를 지키라고 하는 것이냐 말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느니 곧 이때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말씀합니다. 예배자를 찾는다고 말씀합니다. 예배자가 누구이게? 도대체 예배자가 누구입니까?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예배자 아닌 신앙인에게 주는 최고의 축복은 무엇일까요? 기독교인의 최고의 축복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성경적 관점으로 볼 때 하나님의 관계 회복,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아 생명 얻는 것, 이것이 최고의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과의 단절이 회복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가장 축복인 것입니다. 그럼 예배란 무엇입니까? 예배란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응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구원하셨고 지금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단 말입니다. 예배는 단순한 종교 행사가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존재와 행하실 일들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삶을 드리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며 하나님이 임재 안에 서는 거룩한 순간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긴밀한 교제를 위한 시간입니다. 예배는 단지 하나님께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사랑을 다시 확인하여 영적으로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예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새롭게 하시는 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너졌을 때 예배는 회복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길을 잃었을 때 예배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제가 방문 요양센터를 운영하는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한 어르신이 90여 명이 됩니다. 어르신이 90명이면 직원도 90명이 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가 오고 해결할 문제가 생깁니다. 또 선생님들은 대부분 여성들입니다. 이분은 이 선생님들을 다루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해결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처음에는 제가 1대1로 일일이 설명하면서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다 이렇게 이해를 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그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문제는 더 커져요. 오해가 더 생겨요. 그 다음 새벽 기도마다 저는 좋을 때가 많아요. 그렇지만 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런 해결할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한테 내어놓습니다.
어느 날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이 이런 음성을 주시더라고요. 네가 움켜잡지 말고 나한테 맡겨. 그날 이후 문제가 생기면 저는 직접 선생님한테 전화 안 합니다. 와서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또 어르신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통상 하루에 제가 한두 번은 병원에 모시고 가거나 문병을 가거나 돌아가시면 문상을 갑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제 몸은 하나인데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이 선생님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찌합니까? 그러면 그날 출근하기 전, 밥 먹기 전에 생각이 나거나 하나님이 이런 방법이 있잖아, 이렇게 해봐, 그런 음성을 줍니다. 아니면 며칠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이 지혜를 줍니다. 전혀 생각 못했던 사람이 기억이 나고 그 어르신한테 그 어르신의 그 성격, 그 성향에 맞는, 거기에 맞는 선생님이 생각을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하지 못했던 그런 선생님이 머리에 떠올라서 매칭을 시키면 기가 막히게 맞아 들어갑니다. 저는 매일매일 기적을 체험합니다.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감탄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날 새벽 예배 시간에 제가 무슨 기도를 드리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 외에 제가 무엇을 합니까? 결국 우리의 존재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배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그분의 위엄과 은혜와 사랑을 구름 앞에 무릎 꿇고 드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해 드려야 하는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도 제 일과 관련된 얘기인데, 제가 하는 일이 혼자 스스로 생활을 하지 못하는 어르신을 돕는 일입니다. 제가 직접 하지는 않지만 요양 선생님을 보내드려서 가사와 일상생활, 하물며 기저귀를 채워드리는 것도 똥 오줌을 닦아내서 또 옷을 입혀드리는 그런 일도 합니다. 선생님, 두 부류의 선생님이 있어요. 우리 선생님은 국가에서 인정한 전문의입니다. 돌봄 서비스에 대한 전문의입니다. 우리 어르신을 매칭을 처음 하면 어떤 선생님은 너무 자기 의욕에 앞서서 나는 학원에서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배웠는데 처음부터 어르신의 입장, 어르신의 그 80년, 90년 세월 동안 익혀진 그 습관이나 그 관습, 이거를 고려치 않고 선생님들이 배운 대로 하려고 욕심을 부립니다. 그러면 어르신은 며칠 안 있다 선생님 바꿔줘, 내가 불편해. 그리고 어떤 선생님은 이 어르신의 그런 모든 살아온 이야기, 역사, 하다못해 빨래하는 방법, 청소하는 방법, 그 다음에 설거지하는 그런 방법, 여러 가지 이게 틀리더라고요. 그 어르신의 오랫동안에 그 해왔던 그것을 고려하고 그거를 충분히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충분히 어르신을 위한 그 진심 어린 그 마음을 어르신이 느끼게 되면 그때부터 어르신이 달라져요. 나중에 지갑까지 다 맡기고 그 다음부터는 이 전문인의 실력 발휘가 되더란 말입니다. 이것은 제가 여기서 신령과 진정, 이 진정, 우리는 나는 내가 배운 대로 나의 지식, 나의 이거는 이렇게 생각한다 하지만 그것은 내 입장이고, 우리가 기도할 때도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명하게 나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형식만 갖춘 예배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런 예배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특권이자 책임입니다. 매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며 하나님을 영예롭게 하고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금은 예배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 나아가야 할 때인 것입니다. 예배는 단지 한 시간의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드리는 삶의 전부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고 교회는 살아나며 우리의 삶도 새롭게 될 것입니다. 평신도인 우리는 예배 회복을 위해 교회의 부흥을 견인하는 주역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 부흥은 단지 예배당 안에 머물지 않고 우리 가정에, 직장과 사업장 위에 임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평신도의 세 가지 사명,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의 중심에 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로 부흥하는 교회는 예배의 생명을 거는 성도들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귀하게 여기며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이 필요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우리 교회 목표가 예배로 부흥하는 교회인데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어떻습니까? 금년도 예배 참석 인원을, 우리가 예배 참석 모습을 제가 봅니다. 금년도 제가 예배 부장입니다. 입구에서 성도들을 안내하고 저 뒤에서 예배하는 또 우리 자리에 앉는 이 모습만 봐도 저분은 은혜를 사모하는구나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지킵시다. 가능하면 앞자리부터 누가 말하지 않아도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지킵시다. 우리 목사님이 부임한 지 한 1년이 훨씬 지났어요. 목사님은 매 예배 때마다 뜨겁게 말씀 선포하시잖아요. 뜨겁게 기도하시잖아요. 우리도 모두 우리 은제교회 부흥의 불, 성령의 불을 태워 보시자고요. 특별히 일부 예배 참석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교회 각종 예배와 믿음으로 모이는 모든 모임에 함께 동참하십시다. 또한 순종으로 동역합시다. 목사님과 교회의 리더들이 우리에게 특정한 사역을 부탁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초대이잖아요. 하나님 개인 욕심을 부리게 한 그런 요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동역자로서의 참된 자세가 아닐까요? 때로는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능력을 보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마음을 통해 능력을 더하실 것입니다. 제가 서대문 지방의 기관의 회장단으로 일하고 있어요. 처음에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동기는 우리 어느 장로님이 그 어떤 행사, 수련회 같아요. 그거 했는데 같이 가자는 거예요. 그런데 그 버스를 타고 갈 때 제가 기억할 때 홍제교회 여자 권사님이었어요. 그분이 장로님들한테 바로 그냥 장로님 노래 하나 부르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하는데 어느 장로님 하나 못해. 거부하는 게 없더라고. 제가 그 순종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아, 내가 여기에서 우물 안 개구리식으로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그런 데 가서도 내가 배워야 되겠다. 그런 걸로 시작을 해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순종하는 평신도를 통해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예배의 감격과 부흥을 우리 공동체 가운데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세 번째는 공동체를 세우는 사명입니다. 나 하나의 수고가 작아 보여도 그 헌신이 모일 때 교회는 살아납니다. 서로를 세워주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 가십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며 하나님의 밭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 각자를 통해 예배의 불을 지피고 교회를 새롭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예배로 부흥하는 교회, 그 중심에 우리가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인도 아래 작은 부탁에도 기쁨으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 오늘 평신도 주일을 맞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동역자로 다시 서기를 결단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교회의 든든한 기둥으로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